법에 탈을 쓴 정치 깡패들의 저질 폭력입니다. 저급하고 비열한 정치 공작입니다.
조은석 특검은 의원들도 모자라서 이제는 당 사무처 직원들의 핸드폰, 피씨, 노트북, 차량까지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미친 잭 스미스인지 무능한 잭 스미스인지 모르겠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조은석 특검이 미친 잭 스미스라는 것은 다 보지 않았습니까?
And this uh, special prosecutor.
Is his name Deranged Jack Smith by any chance? they, they took him from our country. They put deranged Jack. He's a deranged, sick individual. But uh, go ahead.
야당 탄압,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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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당 탄압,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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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주의 파괴하는 정치특검 규탄한다!
저 사람은 누구예요? 저 사람 누구야? 어? 뭐 하는 사람인데 자꾸 사진 찍고 그래? 뭐 하는 사람이야?
신문 확인해.
왜 남의 당에 의총에 와가지고 허락도 없이? 당신 누구야?
누가 시킨 거야? 신분증 빼서.
누가 시켰잖아, 누가?
아니, 민주당 압수수색 들어와도 어? 안 내줄 거예요? 사무총장 압수수색 들어와도 안 내줄 거예요?
국회 사무처 직원이 와서 이 동영을 동영상을 촬영하고 사진을 찍고, 이건 사찰 아닙니까?
엄중 문제 가십시오.
소속이 어딥니까? 이름하고 관등 성명 대보세요.
국회 사무처. 네, 국회 사무처.
이름. 원내대표실과 원내 행정국을
아니, 마음가자 웃어.
압수수색하겠다고.
마음가자 지금 웃어. 아니 뭐야? 웃음 나와.
웃었어요?
어느 놈이야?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